네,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줄리아의 독해노트 만들기 시간입니다. 오늘 하게 될 자료는요. 1월 자료 9, 11의 월드헤럴드 5단락입니다. 5단락의 소재는요. 히포크라테스 선서, 거기에 관해서 의사들이 어떤 그런 마음가짐으로 또 어떤 그런 태도로 환자들을 대해야 하는가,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저는 5단락을 독해노트 여러분들께서 만들었을 거라고 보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단락 보시면 문장이 총 4문장이 있습니다. 자, 기존에 했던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각 문장마다 제가 일단 천천히 해석을 2번 또는 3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조를 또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보겠습니다. 자, 1번 문장은 보니까 의문문입니다. But is, is, 그 다음 주어, 그 다음 형용사, 가치 있는 한 worthy 나옵니다. 해석합니다. 여러분들의 의사의 복장이나 향수나 그리고 혹은 장신구는 그렇게 많은 관심을 받을 자격이 정말 가치가 있나요? 이렇게 됩니다. 한 번 더. 1번. 그러나 여러분들의 의사의 옷이나 향수나 장신구는 그렇게 많은 관심을 받을 그런 가치가 있나요? 이 정도 번역됩니다. 1번은 구문은 이런 것 같습니다. 구문은 의문문입니다. 의문문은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의문사가 있는 경우도 있고 의문사가 없는 경우도 있지요. 지금은 의문사가 없는 비동사로 시작합니다. 그럼 어순이 비동사를 먼저 쓰고 그 뒤에 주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는 형용사 한가요? 이 정도 번역입니다. 주어는 형용사 한가요? 이렇게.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당신의 의사의 복장이나 향수나 장신구가 그렇게 많은 so much, 그렇게 많은 관심을 받을 가치가 있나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자, 뭐 이거는 이해가 쉬워서 의역 생략하고 2번 가겠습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연구는 암시한다. that 이하를. 겉보기에 스타일이 너무 과잉, 과한 것은 당신이 생각할지 모르는 것보다 medicine, 의학에서는 훨씬 더 중요하다. 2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연구는 암시한다. 겉보기에 스타일이 과한 것은 당신이 생각할지도 모르는 것보다 의학에 있어서 훨씬 더 중요하다고.
이번에 구조는 이렇습니다. 주어, 동사, suggest. suggest that절, 명사절, 목적어입니다. that 뒤에 완전한 문장 구조를 보면 that 뒤에 주어 있고요. 그 다음 비동사 있고요. 비교급, 형용사를 강조하고, 형용사의 비교급 강조하기 위해서 much 썼습니다. Much more important, 훨씬 더 중요한, 훨씬 더 중요한. much를 훨씬이라고 옮기겠습니다. 그 다음 뭐뭐보다라는 than이지요. Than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있습니다. You might think 다음에 목적 없네요, 여러분들. 삼형식 문장입니다. 자, 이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연구는 암시한다. That 이하라고. 겉보기에 스타일이 과한 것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의학에 있어서 훨씬 더 중요하다고. 자, 주의해야 될 어떤 단어는요, suggest입니다. suggest가 제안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 제안하다 뜻일 때는 that절에 should가 생략된, 조동사 should가 생략됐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 근데 지금 동사 원형이 아니지요. 비동사 are를 썼기 때문에 이 suggest는 주장, 제안, 명령, 요구동사가 아닙니다. 이럴 때 suggest는 암시하다, imply, 넌지시 비추다 이런 겁니다. 연구 결과는 100% 옳다고 할 수는 없지요. 그래서 암시한다, 시사한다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 다음에 훨씬하는 단어. 형용사 앞에 형용사의 비교급을 강조할 때, 그럴 때 much, still 이런 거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much를 많다라고 하지 마시고 훨씬이라고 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전치사 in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in은 제가 보기에 분야로 보입니다. In medicine, 의학이라는 분야에 있어서, 뭐뭐에 있어서, 우리말 번역은 있어서, 그 다음에 뉘앙스는 분야의 느낌으로 보입니다. 자, 2번 의역도 뭐 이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문장 가보도록 합니다. 3번 문장, 좀 기네요. 전치사 앞부분에 3개 한번 잡아볼게요. 맨 앞에 in, 그 다음 뭐뭐의 of, 그 다음 뭐뭐로부터 from 잡았습니다. 전치사 3개 있습니다. In, 그 다음에 of, from, from 뒤에서부터 하지요. 2013년도에 intensive care 337명의 집중치료를 받고 있는 의사들에 관한 연구에서 전치사 in은 뭐뭐에서, 그 다음 study 뒤에 온 of는요, 뭐뭐의 환자들에 관한, 뭐뭐에 관한 정도로 잡았습니다. 뭐뭐에 관한 연구에서. 그 다음에 이 환자들이 2013년부터 출처, 근원, 그럼 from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 2013년도에 337명의 집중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들에 관한 연구에서 연구원들은 발견했다. That 이하를 말이다. That절 한번 보도록 하지요. The subject and their family saw physician in white coat as입니다.
A를 B라고 여기다 표현 regard A as B 들어보셨지요? 그 동의어 표현이 바로 보다 C, see A as B, see A as B. That절이 5형식 구조입니다. 주어는 A를 B라고 여긴다 이렇게 번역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자, subject, 피실험자들, 즉 환자들입니다. 피실험자들과 그리고 그들의 가족들은 in white coat, 전치사 in, 흰 코트, 의사들의 즉 의사복, 그 흰 가운을 입은, 전치사 in, 입은 그런 의사들이 훨씬 더 knowledgeable, 똑똑하고 박식하고 그리고 진실하고 그리고 competent, 유능하다고 이렇게 유능하다고 여겼다. 유능하다고 여겼다. 일단 제가 뭐뭐보다 than 앞에서 한번 끊었습니다. 한 번 더 구조 보십시오. That절에 보시면 주어, 그 다음 동사, 목적어, 그 다음 as 이하가 보어가 되는 겁니다. A를 B라고 여기다라는 표현 regard A as B, 그 동의어 표현이 바로 see A as B. 해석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That절. 피실험자들, 즉 환자들과 그리고 그 가족들은 흰 가운을 입은, 전치사 in을 입은 착용으로 보겠습니다. 입은 의사들이야말로 더 똑똑하고 그 다음 믿음이 가고 진실하고 competent, 유능하다고 여겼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 than 부분 한번 볼까요? 뭐뭐보다 than. Those who were dressed more casually. 더 캐주얼하게, 더 편안하게, 예, 즉 in 들어가 볼까요? Bare below the elbow. Elbow가 팔꿈치지요. 팔꿈치 아래쪽으로 below, 거기에 bare, 벌거숭이다. 여기 팔꿈치 아래 여기 이렇게. 그죠? 의사들이 여기를 다 드러내는 것. 그게 바로 bare below elbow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런 의사가 팔꿈치를 이제 훤히 드러낸 그런 attire, 복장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보다 이렇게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Than 뒷부분. 더 캐주얼하게, 즉 팔꿈치를 다 드러낸 그런 복장을 하고 있는 사람들보다, 이 사람들은 바로 의사들이겠습니다. 자, 어떤 구문이나 문법이 들어있었나? Those입니다. Those, T-H-O-S-E. Those는 사람도 가리키고 사물도 가리킵니다. 근데 뒤에 who가 있어요. Who. Who는 사람한테 쓰죠. 그럼 이 those는 사람들입니다. 즉 이 사람들은 바로 의사들, physicians. 그래서 those는 사람도 가리키고 사물도 가리킨다. 꼭 아셔야 되겠고, 이 문맥상 사람들, 의사들을 받았습니다. 자, 그 다음 전치사 below 느낌 아십니까? Below는 어떤 기준점을 기준으로 쭉 아래예요. 그러니까는 이 팔꿈치지? 이 팔꿈치 쭉 아래, 이 전부 다 해당되는 게 바로 below의 느낌입니다. 기준점으로부터 쭉 아래다.
뭐 3번은 내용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의역 한번 해보면요. 의역은 두 가지로 하시는 겁니다. 의역은 일단 어떨 때는 의역이 필요 없냐면 그 문장 자체로서 문장이 간단하고 그 다음 단어의 사전적 의미를 문맥적 의미로 바꿀 필요도 없고 그리고 오해의 소지를 남기거나 추상성도 없을 때는 의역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학교 갔다, 나는 밥 먹었다, 뭐 이런 문장은 의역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어떨 때 의역을 하셔야 되냐? 3번 문장 이거 긴 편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해석을 적었을 때 두 줄 정도 차지하는, 두 줄이 넘어가거나 두 줄 정도 차지하는 모든 문장은 의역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두 가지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지금 3번 문장은 말이 어려운 건 아닙니다. 말이 어려운 건 없는데 쓸데없는 말이 많아요. 그런 거를 거품 정보라고 합니다. 다시 어렵거나 추상적인 말은 없는데 쓸데없는 말이 많다. 그걸 거품 정보라고 합니다. 그럼 거품 정보를 배제를 하시고 의역을 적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3번은 그냥 연구실험 결과라고 하면 돼요. 환자를 대상으로 실험을 해보니, 이렇게 좀 줄여보겠습니다. 3번 의역입니다. 환자들에게 실험을 해보니 환자와 가족들은, 그죠? 화이트 코트, 흰 가운을 입은 의사들을 더 신뢰했다. 이렇게. 그럼 제가 신뢰했다라는 말은 뒤에 knowledgeable, 박식하고 진실하고 유능하다. 이런 모든 말들을 제가 줄여본 겁니다. 자, 3번이었습니다. 거품 정보 제거하시면 됩니다. 4번 한번 가도록 합니다. 자, 4번 In another study 해석 한번 해볼게요. 또 다른 연구에서 환자들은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다시 또 다른 연구에서 환자들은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that절 뒤로 한번 가볼까요? 의사들의 white gown, 흰 가운은 질병을 옮길 수도 있다고 말이다. But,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스니커즈, 운동화, 그죠? 스니커즈나 청바지보다는, 전치사 to입니다. 스니커즈나 청바지보다는 그것을, 즉 그것은 바로 흰 가운이죠. 흰 가운을 더 선호했다. 더 선호했다. 자, 4번 번역 한번 더 하겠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 환자들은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수동태니까 알렸다가 아니고 알게 되었다. That절, 의사들의 white gown, 흰 가운은 질병을 옮길 수도 있다는 것을 말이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스니커즈나 청바지보다는, 전치사 to보다는 그것을, 즉 흰 가운을 여전히 선호했다.
자, 4번에는 여러분들 another 살펴볼까요? Another는 또 다른입니다. 지금 3번에서 a study, 연구를 하나 했습니다. 또 다른 연구기 때문에 another라고 씁니다. Another는 또 다른, 뒤에 단수명사입니다. 그 다음에 동사를 보시면요. 수동태입니다. 알리다라는 동사가 inform입니다. Inform A of B로 씁니다. 그러면 A에게 B에 관해서 알리다입니다. 다시 inform A of B는 A에게 B에 관해서 알리다. 근데 수동태가 돼 있어요. 알리다가 수동태니까 알려졌다, 알게 되었다 정도로 옮깁니다. 되겠나요? 수동태. 그 다음 사실이라는 추상명사가 있습니다. 사실, the fact 다음에 that이 있어요. 이 that 뒤에 보니 완전한 문장이 있습니다. 그럼 이 that은 동격이지요. 같다, 같다가 바로 동격입니다. 그래서 that은 뭐뭐라는 하고 옮길게요. 뭐뭐라는 사실, 이렇게. 뭐뭐라는 사실. 그 다음 뭐뭐 그러나 등위 접속사 but이 있습니다. 그럼 but 앞에는 덜 중요한 정보고 but 뒤에가 중요한 정보지요. But 뒤에 보니 포인트 표현이 있습니다. B보다 A를 더 선호하다. B보다입니다. B보다 A를 더 선호하다. Prefer A to B. 선호하다. Prefer A to B. B보다 A를 선호하다. 반대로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즉 엉터리 해석하면요. 스니커즈와 청바지를 더 선호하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스니커즈나 청바지보다 흰 가운을 선호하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타동사 A to B 선호하다. Prefer A to B. 4번 한 번 더 번역하겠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 환자들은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의사들의 화이트 가운은 질병을 옮길 수도 있다고 말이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스니커즈나 청바지보다 흰 가운을 더 선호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4번 문장 의역 한번 해볼까요? 4번 문장도 말은 쉽습니다. 근데 어때요? 좀 거품 정보가 많지요? 그럼 우리 학생들은 어디를 거품 정보라 생각하십니까? 어디가? But 앞문장이죠. 맞습니다. 그러나라는 but이 있으면 but 앞문장은 거품 정보니까 지우십시오. 이제 지우개로 줄 필요는 없고 <laughs> 머릿속에서 지우세요. 그래서 의역칸에는 but 앞부분은 버리고 but 뒷부분만 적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의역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다른 연구 결과 의사들은 여러 가지 위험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안 좋은 것에도 불구하고 이 안 좋은 것이라는 건 질병을 옮길 수도 있다는 걸 그냥 조금 퉁쳐봤습니다. 안 좋은 것에도 불구하고 흰 가운, 그죠? 캐주얼한 복장보다, 캐주얼한 의사의 복장보다 흰 가운에 대한 신뢰도가 높았다. 더 선호했다. 이렇게 확 줄여보겠습니다. 환자들은 의사들이 캐주얼하게 입는 것보다 흰 가운을 입는 것을 선호했다 정도로 기억해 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1번, 2번, 3번, 4번. 자, 이렇게 꼼꼼하게 공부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만 가지고는 어떻게 보면 유토피아입니다. 우리가 매 순간 시험장 가서 이렇게 꼼꼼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실제로 시험장 가셔서 독해 지문을 2분 정도 읽고 답을 찾으셔야 됩니다. 물론 제 말이 주객이 전도가 되어서 그냥 리딩 스킬만 써라 그 말은 절대 아닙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리딩 스킬보다 100배, 1000배 강조하는 것은 인문학 중심의, 그 다음 출제위원들이 선호하는 그런 배경 지식이 약간 있는 그런 시사, 그런 중심의 글들을 읽고 머리 아프게 골머리를 앓으면서 그 골치 아프게 힘들게 낑낑대면서 읽는 걸 저는 100배, 1000배 강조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점수 서열이 한 70점, 80점, 90점 이렇게 매겨지진 않더라고요. 그렇게 꼼꼼하게 번역하는 그 실력 가지고 그 학생이 더 꼼꼼하게 번역을 잘할수록 결코 90점이 아니었습니다. 그 밑에 꼼꼼한 사람이 80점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꼼꼼하게 글을 독해하시는 분들이 40점, 50점 받지는 않을 겁니다. 그건 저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70점부터는 정말로 많은 변수들이, 그러니까 많은 변수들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 변수 중에 정말 큰 것이 바로 논리력과 추론력과 통합사고력과 그 다음에 인문학적인 어떤 이해력과 그 다음 어휘의 활용 능력들, 이런 것들이 많이 요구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단순하게 영어를 우리말로 옮기는 번역 그 자체보다는 그걸 그까지 하고 그만두기보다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각각 모든 문장의 의역을 적으셨을 겁니다. 그럼 저는 단락 전개 방식 한번 말해볼까요? 작가는 지금 어떻게 자신의 주제를 드러내기 위해서 글을 쓰고 있습니까? 1번에서 질문 던졌습니다. 의사들의 옷이나 향수나 장신구가 그렇게 중요해? 이렇게 질문 던졌습니다. 그 다음 2번이 연구 결과인 동시에 작가의 생각입니다. 2번 문장이 어떻게 보면 주제문입니다. 2번이 주제문입니다. 근데 2번 주제문을 그대로 우리말로 옮겨보면 겉보기에 스타일이 과한 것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의학에서 더 중요할지도 모른다. 이게 사실 주제문이긴 한데 약간 속빈 강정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 속빈 강정 같은 느낌이 들어요? 겉보기에 스타일이 과한 것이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의학에서 더 중요할지 모른다. 그 중요한 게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잖아. 그 중요한 것이 뭐 어떤 식으로 중요하다는 건지. 맞습니까? 그래서 이대로 적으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냥 중요하다라고 옮기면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 그 말은 뭐다? 중요하다는 말을 풀어주셔야 됩니다. 이번 문장이 완벽한 주제문이 되기 위해서는.
즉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은 환자의 신뢰도에, 의사를 믿는 그런 환자들의 신뢰도에 영향을 준다라고 해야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2번 문장이 만약에 지금 제가 말한 것처럼 의사들이 입은 복장은, 의사의 복장은 환자의 신뢰도, 환자들의 신뢰도에 영향을 준다라고 하면 2번이 확실한 주제문 그대로 적으시면 돼요. 그런데 2번 문장을 그대로 적으면 더 중요하다라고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오해 소지가 있기 때문에 주제문이긴 하나 우리 학생들이 옮겨 적으실 때는, 요약해서 summary 적으실 때는 이 중요하다는 말의 실체를 밝혀서 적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2번 문장이 일단 주제문입니다. 그 다음에 3번부터는 어때요? 무게중심이 확 내려갔어요. 그래서 한 연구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위 개념입니다. 그래서 사례 1, 3번은 예시 1입니다. 그 다음 4번은 또 다른 연구지요. 그래서 예시 2가 됩니다. 그래서 이 글은 주제문이 있고 연구 실험 결과를 밝혀주는 글이다. 다시 단락전개 방식보다 주제문을 문두에서 드러내고 연구 실험 결과를 통해서 주제문을 뒷받침하고 있는 그런 식의 글쓰기다. 그리고 3번, 4번에서 연구 실험을 읽을 때 주의할 점이 뭐였나요? 연구 결과가 새로운 결과인지 아니면 이 두 개가 같은 내용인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3번도 연구 결과고 4번도 연구 결과예요. 3, 4번이 같은 연구 결과인지 아니면 따로따로인지 이것도 이해력입니다. 어때요? 비슷하잖아. 비슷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신정보, new information인가 올드 인포메이션, 구정보인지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4번 문장은요, 신정보라기보다는 올드 인포메이션, 구정보에 가깝습니다. 이미 3번에서 말한 내용을 약간만 다르게 뒷받침하고 있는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이 제가 한 말들을 바탕으로 해서요, 독해노트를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 기사를 또 한번 접하게 된 것이 참 안타까운 일이 있었지요. 정말로 환자를 위해서 늦게까지 진료 시간이 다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조현병이라고 하죠. 그죠? 그 환자를 진료를 하다가 안타깝게도, 그죠? 그 강북 삼성병원의 의사 선생님이었나요? 네, 환자 그 칼에 맞아서 그것도 다른 간호사들을 다 대피를 시키다가 예, 정말로 참 안타깝게 예, 하늘나라로 가셨는데 그걸 보면서 참으로 참 의사 참 존경받아 마땅한 직업입니다. 참 존경받아 마땅한 직업이고 만약 그 상황에 저였다면 어떻게 했을지, 예, 저도 이렇게 간호사들을 위해서 야, 먼저 그렇게 살신성인을 할 수 있었는지 참 쉽사리 대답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글을 읽고 저는 유튜브나 이런 채널에 들어가서 히포크라테스 선서, 예, 히포크라테스 선서에 관한 그런 내용 스키마를 조금 더 충족시키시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럼 저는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